세곡 이 지구 삼, 사 단지가 공사가 한창인 상태에서 무리하게 사전점검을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세곡 이 지구 삼, 사 단지의 문제는 이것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입주가 다음 달이지만 중대형 평형은 아직도 절반 정도가 미분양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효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선착순 분양에 들어간 서초구 세곡 이 지구 삼, 사 단지입니다. 남아있는 미분양 물량은 전용면적 백일 제곱미터 쉰세 가구와 백십사 제곱미터 백삼십구 가구 등 백구십이 가구. 본청약 물량이 각각 백칠십사 가구와 이백팔 가구인 것을 감안하면 미분양률이 백일 제곱미터는 삼십 퍼센트, 백십사 제곱미터는 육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로또라던 강남 보금자리 주택이 아직도 주인을 찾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중대형 기피, 중소형 선호라는 최근 주택시장 트렌드를 반영하지 못한 것도 문제지만 보금자리 주택임에도 인근 지역에 공급된 민간 아파트와 비교해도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백일 제곱미터 분양가는 육억 원에서 육억 구천만 원, 백십사 제곱미터는 칠억 삼천만 원에서 칠억 팔천만 원 수준. 설계나 마감재 등에서 좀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송파파크 하비오 푸르지오 백십육 제곱미터가 칠억 칠천만 원에서 팔억 천만 원, 송파 힐스테이트 백일 제곱미터가 육억 칠천만 원에서 칠억 원 선인 것을 감안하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특히 세곡 이 지구는 실제 건축비가 삼백칠십여만 원 수준으로 분양가가 부풀려졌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 곳 중 하나. 평면에 대한 불만도 많습니다. 대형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일자형 부엌이다 보니 팔십사 제곱미터보다 좁아 보일 정도. 세탁실로 쓸 수 있는 발코니는 요즘 많이 쓰는 드럼 세탁기를 놓기에 공간이 좁다는 불만입니다. 문을 앞으로 열어야 하는데 에어컨 실외기를 함께 설치해야 하는 구조여서 세탁기 놓기가 마땅치 않다는 것.
세탁실하고 실외기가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부 동서 어떻게 되겠어요? 주부 문제가 아니라 여기는 열어서 할 수가 없어요. 요즘 사용하는 드럼 세탁기는 늘 수가 없어요. 문을 앞으로 열기 때문에 여기 통걸밖에 사용을 못해. 근데
에스에이치공사에서 현장 공모를 해서 설계업체를 선정해갖고 설계를 합니다. 음, 어떤 업체라기보다는 저희는 공동도급이고요.
육억 원이 넘어가는 대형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마감재 등 자재가 다른 지역에서 시공한 것보다 저렴한 자재를 썼다는 불만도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 에스에이치공사를 믿고 사이버 견본주택만 보고 계약했다가 내 발등만 찍었다는 하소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델하우스 없이 사이버 모델하우스 보고 이게 보금자리 주택이고 서울시를 믿고 에스에이치를 믿고 계약을 했는데 청약 통장을 써가지고 계약을 했는데 백일이나 백십사 제곱미터 일자형이에요. 보통 이십 평대에서 나오는 일자형에다가 공간도 <laughs> 너무 비좁고 화가 나는 거예요. 너무 뭐 이거 정말 그런 생각을 사기 분양을 내가 당한 게 아닌가. 나도 처음에 모델하우스
여기에 단지 바로 옆에 지하 삼 층, 지상 육 층, 연면적 만 육천 제곱미터에 달하는 아우디 정비 공장이 들어서는 등 입주자 모집 공고 당시에 명확히 고지되지 않은 시설이 들어설 것으로 알려지면서 미분양 해소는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알티엔 부동산 경제티비 이효정입니다.